요즘은 에이아이 시대다. 챗지피티를 비롯하여 다양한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광속으로 편리를 안겨준다. 여행에서도 마찬가지다. 가보고 싶은 지역의 관광지를 찾아달라고 하면 유명 관광지를 찾아준다. 나아가 그곳의 상세한 설명과 함께 그곳의 관광 주안점, 소요시간, 관광 꿀팁까지 안내해준다. 하지만 아무리 에이아이가 상세하고 자세히 관광을 안내해 주어도 그것은 머리로 하는 관광에 지나지 않는다. 참된 여행은 가슴으로 하는 것이다. 이동하는 과정에서의 객창감, 그리고 현지에서 느끼는 필링을 어찌 에이아이가 전할 수 있을까? 이월의 첫날, 오늘도 만선으로 출발하는 한길 여행사에 몸을 맡기고 경주여행을 떠났다. 한길 리무진이 출발한 양주는 동장군이 시퍼런 칼날을 휘두르고 있었다. 하지만 충청권에 이르자 기온이 달라져 비가 부슬부슬 내렸다. 출발할 때 차창으로 보이던 백설평야가 온데간데 없는 민둥평야여서 깜짝 놀랐다. 부슬부슬 내리는 비는 경주의 풍경을 더욱 고즈넉하게 물들였다. 국립경주박물관의 기와지붕은 촉촉이 젖어 있었고 빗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고요한 대지 위로 작은 울림을 남겼다. 그 속에서 신라의 숨결을 따라 걸으며 시간은 조금 더 천천히 흐르는 듯했다. 국립경주박물관에 들어서자 고요함이 마음을 감쌌다. 유리 너머로 보이는 유물들은 낯선 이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다. 금관의 섬세한 장식은 은은한 조명 아래 빛났다. 수천 년의 세월을 품은 유물들은 말없이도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대릉원. 삼십여 기의 왕과 귀족들의 고분군이 밀집해 있으면서 산책로로서도 딱 맞았다. 비에 젖은 누런 잔디에 벌써 생기가 뿜어오르는 듯했다. 황리단길은 이슬비가 오는 중에도 빗방울만큼이나 사람들이 많았다. 젖은 골목길 위로 퍼지는 커피 향과 따뜻한 빛들이 나를 유혹했다. 여행에서의 또 하나의 즐거움은 나만의 발견이다. 황리단길을 구석구석 배회하면서 어느 카페에서 피로한 몸을 녹일까 하나둘씩 찜하며 걸었다. 그래서 찾은 나의 원픽은 족욕카페였다. 오늘 단시간에 일만 오천 보 이상을 걸어서 힘들어하는 내 몸과 오늘의 여행을 정리하고 내일의 계획을 내다볼 여유로움이 필요했던 터의 족욕카페는 더 없는 공간이었다. 대릉원을 바라보면서 라벤더향의 물에 발을 담그고 땀이 오르니 신선의 세계에 앉아있는 느낌이었다. 피로가 풀리니 배가 먹을 것을 재촉한다. 한길 여행사에서 제공한 맛집에서 불백 저녁으로 포만감을 채우고 야간 투어에 나섰다. 낮에 첨성대가 야간 조명을 받으니 느낌이 완전 달랐다. 동아시아 현존 가장 오래된 천문관측 시설이다. 첨성대에서 별과 천체의 움직임을 관찰하여 농사시기, 국가 중대사 결정, 제사 시기 등에 활용됐다.
오늘의 마지막 일정은 낮과 밤이 완전 다른 느낌을 주는 동궁 월지였다. 낮에는 연못 위로 비치는 푸른 하늘과 잔잔한 물결이 가슴을 후벼들고, 밤에는 연못에 비치는 누각과 나무들의 반영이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준다. 아니나 다를까 연못에서 그려내는 야간 조명 풍경은 당장이라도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었다. 에이아이가 많은 일들을 대신하는 시대다. 우선적으로 변호사를 대신하고 교육을 대신할 것이다. 그러나 어떠한 에이아이도 여행을 대신해 줄 수 없다. 귀로길의 밤풍경을 보면서 오늘 하루 에이아이도 못하는 일을 해냈다는 뿌듯함이 피로 녹여주었다.